네, 그럼 이제 곧 다가올 개장 전략 바로 짜볼 텐데요. 홍콩 CSOP 자산운용 이제충 상무님 오늘도 연결합니다. 상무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상해 종합지수 6거래일 만인가요? 4,000선에 다시 돌아와 줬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이 좀 좋은 분위기를 보여줬고 또 상무님이 사실 계속해서 이제 테크주에 대한 관점은 좀 강조를 해주셨는데 여기에 좀 매수세가 유입됐던 것 같아요. 저희 시장 리뷰부터 부탁드릴게요.
어쨌든 저 장이 올라가지고 굉장히 <laughs> 기분이 좋고요. 그래서 오늘 화면도 좀 웃으면서 진행을 하는 것 같은데, 상해 종합지수 4,000포인트 수익 확고히 유지하면서 조금은 어제 강세를 이어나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월가 반등에 힘입어서 다시 올라가긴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창판, 창업판 각각 3.3에서 1.8% 이제 테크 중심 위주고 상승을 했죠. 그래서 거래대금조차도 전일 대비 10% 증가하면서요. 어떻게 보면 RMB 2조 위안으로 올라가지고 어떻게 그 좋은 반등 아니면 질적인 반등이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주들이 며칠간 조정을 마치고 마침내 반등을 했는데 캠브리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오타이 주식보다 시가총액이 넘어서면서 다시 대장주로 진극을 했고요. 홍콩 쪽을 보자면 홍콩은 본토보다 조금 더 올랐어요. 왜냐하면 해외 쪽에서 움직이는 흐름이 홍콩이 좀 더 빨리 반응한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그래서 긍정적인 투자 심리 속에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된 걸로 보고 있고요. 남양 자금, 본토에서 중국으로 온 것들도 굉장히 늘어가지고 홍콩 5.4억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주로 뭘 사냐면 은행하고 바이오테크, 그다음에 죄송합니다. 바이오하고 테크 주식에 대한 매수세가 확대됐고요. 반도체 업종 같은 경우에는 홍콩에 상장된 거 사실 본토보다 더 많이 상승을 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중국 국무부가 공업정보화부에서 향후 데이터 센터를 건립할 때 30% 이상 건립되지 않은 것들, 그러니까 추후 건립할 것들에 대해서 미국산 칩을 사용하지 말아라, 국내산을 사용해라 라는 그 메시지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면 국내 기술 기업들, 특히 반도체 업체들이 어떻게 보면 여기에 수혜를 입을 거기 때문에 중국의 기술 자립화의 가속도 굉장히 빨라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봇 업종도 2.6% 상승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뉴스들이 나왔는데 신제품 출시라든가 아니면은 대형 계약 체결, 그리고 정책적 지원들에 대한 촉진 요인이 강화되면서 투자 심리가 개선됐고요. 알리바바 한번 말씀드릴게요. 알리바바 4.1% 급등했습니다. 어제 이제 타오바오에서 이제 플래시 세일, 갑자기 하는 세일 같은 경우에 이제 더블 11 기간 동안 1억 건 이상의 신규 주문을 투자를 유도했다. 이래가지고 투자 심리가 자극됐고요. 제 생각에는 다시 한번 테크, 항생테크 위주로 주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역시나 테크주에 대한 강조 포인트 다시 한번 짚어주셨습니다. 또한 지금 말씀해 주시면서 이제 국내산 칩을 사용해라 중화권의 이런 움직임도 짚어주셨는데 개인적으로도 이 에이펙 지나가고 나서 오히려 중국은 조금 더 똘똘 뭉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확실히 기술 자립에 대한 낙관론이 이 시장의 분위기에 드리워졌다. 지금 상무님께서도 해당 부분을 좀 짚어주셨는데 저희가 그러면은 또 세부적으로 더 주목할 만한 섹터도 있을까요?
우선 반도체 섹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스타 50 지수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3% 이상 급등했는데요. 여기서 이 상승세 같은 경우에 이제 반도체 업종에 집중됐죠. 홍콩에서도 SMIC 7.3% 올랐고요. 화홍반도체 지금까지 계속 떨어지다가 8.1% 완전히 반등해서 상승 마감했고, 이제 국영 자금이 이제 투입된 그 신규 데이터 센터에서 아까 말씀드린 외산 AI 칩 국산 대체품으로 교체하라 요구 굉장히 크죠. 그리고 미국 기술 의존도를 줄이고 화웨이하고 또 특히 이제 캠브리콘 국내 기업을 육성하기 위한 조치라고 중국 정부도 이제 밝히진 않았지만 이제 그런 의도라고 보고 있고요. 항생테크 지수 강세 앞으로 계속 보이면서 특히 샤오펑 같은 경우에는 로봇 제품에 대한 모멘텀하고 그다음에 A주 로봇 업종 전반의 열기 확산에 힘입어서 급등을 했거든요. 그래서 항생테크 지수 어떻게 보면 테크 종목을 움직일 때 반도체 쪽에서도 좋긴 하지만 항생테크도 굉장히 어떻게 같이 움직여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또 시장의 키포인트 한번 짚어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전반적으로 이제 글로벌 시장을 볼 때도 뭐 사티아 나델라 마이크로소프트 CEO, 젠슨 황 엔비디아 CEO까지 AI 산업과 관련해서 또 최대의 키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전력 부족이다. 좀 이렇게 전력에 대해서 좀 주목하는 그런 코멘트들이 최근에 있었는데 그렇다면은 저희가 전력망, 전력기기 관련해서도 좀 더 투자 포인트 가져가 보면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어떻게 보실까요?
저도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지금 AI 산업, 우리가 얘기하는 하드웨어나 아니면 소프트웨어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그 AI 산업을 받쳐주기 위한 전력의 공급, 그리고 그 전력이 실제로 데이터 센터까지 이루어지기 위한 그 체인 안에서 움직이는 여러 가지 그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산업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주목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젠슨 황 같은 경우에는 어제 뉴스 인터뷰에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비용이 낮고 그 규제가 굉장히 완화됐다. 그래서 미국이 인공지능 AI 경쟁에서 미국을 앞지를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했죠. 그래서 미국과 뭐 영국을 포함한 서방 국가들이 냉소주의로 발목을 잡히고 있다고 이렇게 발언을 했는데요. 거기서 중요한 게 굉장히 전력의 공급인데 어제 전력만 그 공급 업체, 그러니까 power grid 업체들이 전반적으로 그 강세를 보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어떤 이유냐면 엔비디아하고 마이크로소프트 CEO가 AI 산업의 주요 제약이 실제로 컴퓨팅 파워, 그러니까 칩에 대한 컴퓨터 파워가 아니라 충분한 전력 공급이 부족이라는 점이 강조될 거 가지고요. 그래서 그 power grid 업체들, 뭐 HSC 뉴 에너지라든가 하이테크 스프링 머티리얼, 그리고 파이어워크 앤 뉴 에너지 중국 업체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심천에 상장돼 있기 때문에 거의 HSC 뉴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20% 상한가를 도달했고요. 여기도 또 다시 주목해야 할 볼 게 뭐냐면, 그럼 전력 공급도 중요하지만, 아니면 전력이 전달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력이 생산되는 것도 중요하죠. 그러면 전력을 이제 화석 연료라든가 아니면 뭐 그 탄소 배출이 많은, 그래서 주목할 만한 섹터가 태양광 업체라게 다시 한번 주목해 볼 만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어제 태양광 업체 방금 말씀드린 전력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서도 강조되게 해서 오르긴 했지만, 중국 내에서 이제 실리콘 생산 업체들에 대해서 과잉 생산 문제를 완화하기 위해서 이제 소규모 기업 인수를 협의 중이다. 그래서 consolidation을 준비 중이다. 그리고 2025년까지 전반의 생산을 조율할 수 있는 공동 플랫폼 회사를 설립할 계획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서로 과잉 경쟁을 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정부에서 주도해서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태양광 업종 관련해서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신희솔라라든가 아니면 션화 일렉트릭이라든가 아니면 티안웨이 바이오비엔 뭐 이런 업체들을 한번 주목해 보시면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업체들이 혹시 생소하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홍콩에 상장한 CSOP ETF, 태양광 ETF가 있거든요. 홍콩에 아마 유일한 ETF일 거예요. 그래서 ETF로도 한번 접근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개별 종목으로 접근이 어려울 때는 지금 CSOP의 ETF로도 저희가 태양광 관련해서 주목을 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확실히 지금 태양광은 저희가 이슈로 다루는 비중도 높아지고 있고 좀 질적 성장을 도모하는 이야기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이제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인 금요일장 대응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저는 긍정적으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좋은 뉴스들이 오늘 쫙 봤는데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특히 미국과 중국이 관세 협상에 대해서 이행을 하는 모습들. 중국 같은 경우에는 11월 10일부터 이제 대두, 옥수수, 밀, 수수, 농산물 관련해 가지고 보복 관세 철회할 거고요. 그리고 중국 상무부 같은 경우에는 미국 기업 15개를 수출 통제 목록에서 제외를 시키고, 뭐 다른 기업 같은 경우에 신뢰할 수 없는 기업 리스트에서 이제 제외를 시킨다. 실제로 이행을 하고 있고요. 전기차 쪽에서도 좀 좋은 얘기가 나왔는데, BYD 같은 경우에는 지금 헝가리 공장에서 2026년 내년 2분기부터 대량 생산을 시작할 것이다 예상되고, 그 다음에 뭐 영국이나 아니면 유럽 국가에서, 특히 영국에서는 BYD가 테슬라 판매량을 앞섰다라고 발표했고요. 독일에서는 테슬라와 거의 비슷비슷하게 움직이고 다른 유럽 국가에서는 곧 앞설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에서는 지난달 테슬라 판매량이 거의 7개 많은 신차 등록을 기록했고요. 올해 누적 기준으로 BYD 판매가 6배 증가했는데 테슬라는 4.5배 감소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영국에서 BYD 판매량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전기차 업체 다시 한번 주목해 볼 만하다고 보고 있고요.
홍콩 IPO 다시 한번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올해 초반에 이제 IPO 굉장히 많았었죠. 그래서 IPO 전체 그 수주 양이라든가 아니면 숫자라든가 전 세계 그 금융 시장을 다 뛰어넘었는데 오늘 이제 홍콩 행정장관이 본토 기업의 글로벌 진출을 지원하기 위해서 태스크포스 출범을 발표했거든요. 이는 홍콩과 중국이 이제 cross-border transaction 해가지고 무역 연결을 강화시키는 위한 조치인데 이게 다시 한번 홍콩 IPO 시장에 불을 지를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홍콩 거래소에서 이 건물에서 일하잖아요. 요즘 갑자기 2, 3주 아니면 한 달 사이에 또다시 IPO가 많아졌습니다. 제가 불편함을 느끼는 건 뭐냐면 이제 저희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먹는데 IPO 하는 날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거든요. 그때 커피숍에 항상 줄을 많이 서가지고 어떻게 보면 농담 같은 얘기긴 하고요. 자, 폴리실리콘 좀 이제 통합 플랫폼 태양광 쪽으로 굉장히 좋은 뉴스이고요. 우선 전자상거래 기업 있죠. 쉬인 쪽이 있는데 관세 부담에도 마진 개선에 힘입어가지고 2025년 순이익 20억 달러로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관세도 있긴 하지만 미국이 그런 전자상거래 업체들 수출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다만 이제 쉬인에 대한 IPO 전망은 아직 불확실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대부분의 중국 기업들이 홍콩에 상장할 거기 때문에 조만간에 홍콩에 상장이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또 좋은 뉴스 모건스탠리에서 하나 나왔거든요. 10월에 22억 달러의 자금이 지금 홍콩이나 중국으로 들어갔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9월에 46억 달러에서 크게 감소한 수치라고 이제 보고를 하긴 했는데 다시 한번 늘어나긴 했었죠. 그래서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알리바바하고 텐센트 포지션 축소했고요. 그리고 반도체 업체에 대한 포지션을 늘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모건스탠리 뉴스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게 글로벌 자금이 보이니까요. 이것도 좋은 소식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오늘 시장에 저희가 투자자로서 참고할 만한 키워드, 주목할 부분들 다양하게 짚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투자 시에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콩 CSOP 자산운용 이제충 상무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